AP투자연구소입니다. 시월 십오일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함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대 증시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피는 영 점 일이 퍼센트, 코스닥은 영 점 영육 퍼센트 상승하고 있는데요. 전일 미국 증시가 상승한 이후 국내 증시도 상승 흐름을 보이고 있으나 실상 그 폭은 꽤나 제한적인 모습입니다. 이에 대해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순매수 규모가 꽤나 제한적이라는 점을 따져볼 수 있겠는데, 국내 증시의 불확실성인 금융투자소득세에 대해서 이번 주 어떤 결론이 나올 것인지 여부가 증시의 향방을 좌우하는 데 매우 중요할 수도 있겠다고 여겨, 여겨보고 있습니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은 금투세에 대해서 금융투자소득세 폐지를 통해 시장 불안 요인을 제거하고 우리 자본시장을 발전시키는데 여야가 함께 힘을 모아주기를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는 기업은 가치를 높이고 투자한 국민은 더 큰 수익과 자산 형성의 기회를 누리는 선순환을 반드시 만들어내겠다며 이같이 밝혔다는 내용입니다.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장내에서 고려아연 지분 추가 매집에 나설 것이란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분 오 점 삼사 퍼센트를 공개 매수로 추가 확보하며 경영권 분쟁에서 유리한 고지를 점한 엠비케이 파트너스지만 엠비케이로서도 안정적으로 의결권 지분 오십 퍼센트를 확보했다고 할 순 없기 때문에 증권업계에서는 엠비케이가 조만간 장내 매집 등을 통해 추가 지분 확보에 나설 것으로 보고 있다는 보도입니다. 한국은행이 수도권 주택 가격이 완만한 오름세를 이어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정부의 부동산 공급과 대출 규제에도 매수자들의 부동산 가격 상승 기대가 여전하다는 점을 주요 이유로 꼽았는데요. 최근 소비자들의 주택 가격 전망을 살펴보면 소비자들은 집값 급등기였던 이천이십일 년 수준까지 오른 상태라고 함께 따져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테마 흐름입니다. 오늘은 곡물 관련주, 양자암호 관련주 강세를 보였습니다. 약세인 테마로는 출판사 관련주, 유가 관련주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장중 체크포인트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